질병관리청 고시에 따라 신고 대상 감염병은 모두 여덟 개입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최근 오 년간 연도별 수인성과 식품으로 인한 감염병 발생 현황을 살펴봤더니 이천이십 년 급감했던 발병률은 이듬해부터 다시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감소됐다가 늘어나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또 지난해 발생한 감염병의 원인을 분석해 봤더니 절반에 가까운 이백이십사 건이 음식점으로 가장 높았고 어린이집과 학교, 학원 등의 순으로 집계됐습니다. 수인성 질병은 고열과 설사 등을 동반하는데 원인이 다양하기 때문에 개인적인 판단은 금물입니다. 특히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대처하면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의료기관을 방문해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게 중요합니다.
치사율이 높은 장출혈성 대장균 감염증, 살모넬라 감염증의 경우는 영유아, 면역 저하자, 노약자 등의 경우에는 심한 탈수 등, 탈수 및 패혈증 등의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여름철 고온다습한 날씨는 감염 매체로 작용하는 바이러스와 모기, 파리 등이 증식하기 좋은 조건입니다. 이 때문에 철저한 위생관리가 중요합니다. 음식물 조리 전후나 식사 전에는 비누로 삼십 초 이상 손을 깨끗하게 씻어야 합니다. 물은 끓여서 마셔야 합니다. 신선한 식재료를 사용하고 음식물은 완전히 익혀 먹는 게 좋습니다. 특히 여름 휴가철을 맞아 해외에 나가는 경우가 많은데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요새 해외를 많이 나가시기 때문에 길거리 음식이나 어류류 이런 것들이 들어간 음식들을 좀 피해 주시고 어, 포장이 제대로 된 음식들을 드시면 좀 더 나을 겁니다.
전문가들은 또 수해복구 작업을 할 때는 충분한 수분 섭취와 휴식을 취하고 작업 후 발열 등의 증상이 나타날 경우 병원에서 진료를 받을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김한식입니다.